사무용 노트북의 스테디셀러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가 오랜만에 가성비 가격으로 돌아왔습니다. 설마 그 정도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지금 무려 이십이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레노버 아이디어패드 성능이 좋은 건 모두 아시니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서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할인 정보부터 바로 안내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의 기존 판매가는 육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폰 할인을 팔만 원이나 받으실 수 있으며 와우 회원은 칠만 원의 와우 할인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모든 할인을 다 받으면 오십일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육십육만 구천 원의 가성비 노트북을 가성비 가격 오십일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십오만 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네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캐시도 최대 이만 오천구백오십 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구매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세요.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씨피유입니다. 노트북 씨피유는 인텔 코어 아이와 에이엠디 라이젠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는데 인텔은 코어 아이 파이브 또는 아이 세븐, 에이엠디는 라이젠 파이브나 세븐 시리즈면 충분합니다. 씨피유는 컴퓨터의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으로 처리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 하지만 씨피유는 업그레이드가 불가능하므로 처음 구매 시 신중히 선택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메모리 용량, 즉 램도 중요한데요. 램은 여러 작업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메모리 공간입니다. 멀티태스킹 성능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부품으로 용량이 부족하면 가장 크게 체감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적절한 용량 선택이 중요한데요. 창을 많이 띄우고 웹서핑을 하시거나 여러 개의 익셀 창을 띄우고 원활하게 동시에 작업하기 위해서는 팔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고화질 영상 시청이나 게임, 영상 편집, 방송 등 고사양 작업에는 십육 기가와 삼십이 기가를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아무리 성능 좋은 노트북이라도 이 리터 생수병 정도의 무게라면 들고 다니시겠어요? 때로는 한 손으로 받치고 타이핑을 할 경우도 있는데 무거우면 불가능하겠지요. 가벼운 무게와 얇은 두께는 이동성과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특히 일 점 칠 킬로그램 이하의 제품이 장시간 휴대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는 어떤 제품일까요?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로 구동되어 부드럽고 빠른 성능을 제공합니다. 멀티태스킹, 스프레드시트 작업, 좋아하는 프로그램 스트리밍까지 이 노트북은 모든 것을 손쉽게 처리합니다. 또한 램은 십육 기가 램이 기본 장착되어 있어 여러 작업을 동시에 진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 가벼운 영상 편집이나 문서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빠른 부팅, 파일 로딩, 프로그램 실행 등 다양한 작업을 신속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 높은 요구사항이 필요한 작업에서도 높은 성능을 발휘합니다. 에스디디 저장 장치는 최대 일 테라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이공이삼 레노버 슬림패드 쓰리는 극강의 가성비를 자랑하는데요. 아이 파이브 프로세서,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램 십육 기가바이트에 십오 점 육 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춘 노트북으로 이렇게 저렴한 가격의 노트북 구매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다시 한번 가성비와 성능 면에서 모두 놀라움을 선사하는 훌륭한 노트북임을 강조합니다. 여기까지 게이밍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레노버 이공이삼 아이디어패드 슬림 쓰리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역대급 할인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